계속해서 알씨 스프롤 목사님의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이라는 책으로 열다섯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의 중요한 키워드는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튤립의 두 번째 단어에 들어가는데 unconditional election에 해당합니다. 이 말이 무조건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스프롤 목사님은 주권적 선택이다 라는 말로 어, 표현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예정을 말할 때, 선택과 유기를 말할 때 이것이 오로지 인간 편에서의 어떤 기여가 일도 없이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으로 이루어졌다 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이 선택, 하나님의 선택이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에 따라서 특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에 의해 결정되었다. 이것을 말합니다. 선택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유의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의 어떤 기여가 없이. 그래서 이 구원받기에 필요한 중요한 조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죠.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정보를 쫙 펼쳐주시고 우리가 그 구원의 정보를 선택하고 우리가 믿기로 한 것을 두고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믿음은 무엇입니까? 성령님께서 외적인 부르심, 복음을 듣게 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기 이전에 반드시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자유의지라는 것에 오염이 되어서 하나님의 이 자유의지가, 자유의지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이 자유의지이고 이 자유의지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 자유의지라는 이 말이 우리가 물론 어느 것을 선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인간은 죄로 오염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로 무엇을 선택한다는 것은 결코 순수한 선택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죄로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께 오기를 거부하고 그리스도께로 오지 않고 인간의 죄악된 그 모습, 그 본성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지 아니하시면, 중생시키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없다.
믿음 이전에 반드시 중생이 있어야 된다. 이것은 시간적 순서가 아니라 논리적 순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택하신 자들은 모두 참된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 뭐라고 말한다 했습니까? 부당하다, 불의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스프롤 목사님 말했듯이 이런 일들은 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불만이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자의적이라는 거, 그 하나님 뜻대로 한, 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무슨 로봇입니까? 꼭두각시입니까? 자유의지가 없으면 사랑이 없다. 뭐 우리는 뭐 완전히 뭐 아무런 이런 인격도 없고 우리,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만 하고 정해진 길로 가야 되고 아무것도 없습니까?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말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야 할 어떤 이유가 우리 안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조건적 선택을 말하는 그 중요한 내용이 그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것을 아시고 우리를 예정하셨다. 예지 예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똑 앞에 한 말이나 똑같은 말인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택했기 때문에 선택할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우리에게 뭘 주셔야 된다고요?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심을 우리에게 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말이 앞뒤로 자꾸 헷갈리면 안 돼요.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뭘 말하느냐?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믿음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자유의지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정보를 착 펼쳐주실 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잘 보기 위해서 이 다른 블로그 자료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선택과 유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의 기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유기도 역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들을 이렇게 살펴볼 때 오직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은혜의 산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무조건적 선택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반해서 알미니안 주의자들도 창세전의 예정을 말하긴 말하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라고요? 그들이 가르치는 예정이라는 것은 conditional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건적 예정이 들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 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 알미니안주의자들의 예정이라는 것은 인간의 선택을 전제로 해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다. 믿을 것을 아시고 그래서 그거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 예지 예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말할 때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인간은 자기 의지로서 옳고 그름을 선택할 수 있는 중립적인 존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인간은 생리적으로, 자연 출생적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의지를 결정하는 마음, 동기, 지향성 이런 것 자체가 다 어떻습니까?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나쁜 나무가 되어 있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타락한 죄인은 어때요? 자기 행위로서, 행위라는 게 꼭 무슨 움직이고 뭘 어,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 내가 스스로 뭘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명확하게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만 됩니다. 이거를 모르면은 자꾸 우리가 성경의 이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스프롤 목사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것들은 여기 중요한 내용의 백육십오 페이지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육 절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자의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말할 때 여기에 기쁘신 뜻대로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기쁘신 뜻대라는 것이 무분별한 방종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뭐냐라고 할 때 이 기쁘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기쁨이다. 이 밑에 설명이 나오지만은 하나님의 선한 기쁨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존재, 그 본성에 일치하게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거짓말 하실 수 없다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인데 거짓말을 해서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방식으로 가지 않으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물론 하나님께서 그 역사하시는 일에 있어서 죄악을 허용하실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라는 것이 그 하나님의 존재와 그 속성에 일치되게 하나님의 그 뜻대로 우리를 선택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거기에 시비를 걸지 못한다. 부당합니다. 우리가 뭐 꼭두각시입니까? 우리가 로봇입니까? 리모컨트롤 당하는 로봇입니까? 이 소리 못한다 이거예요. 아까 로마서 구 장에서 앞서 살펴본 대로 결코 우리는 그런 소리를 할 자격이 없어요. 이 기쁘신 뜻에 대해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에서 말하려고 한 그 내용이 뭐냐? 바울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은 선택은 하나님과 인간의 협동 작업이 아니다. 그럼 뭐냐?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화는 협동 사역이다. 성화는 중생한 그리스도인의 그 존재, 그 본성, 새로워진 본성에 일치되게 살아가도록 성령님께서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계속 중보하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계속 은혜 안에 장성해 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도 그 구원에 우리의 반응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우리의 의무와 책임을 다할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응당한 반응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했듯이 구원론은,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구원론이 삶을 지배한다. 그러니까 존재론이 존재가 사명을 지배한다. 우리가 변화된 존재면 그 변화된 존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변화시켜 가는 거죠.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성화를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화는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라거나 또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이 결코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맡기자. 이런 방식이 되어서는 안 되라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됐습니까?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언약의 트랙을 달려야 된다.
이 언약의 규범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거. 일주일 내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하, 언제 이 고생 안 하고 살 수 있나? 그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리에서 언약의 규범을 어떻게 지켜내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그 기도하는 거죠. 이걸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인가, 그걸 기도하는 거죠. 언약의 트랙을 달려가는 거. 그리고 여기 내용에 말할 때 항상 하나님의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어땠느냐, 그런 하나님의 목적에 일치되어야 된다. 그리고 스프롤 목사님이 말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택함을 받은 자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성상 우리가 죄인일 수밖에 없었다. 우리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인이었어요. 누구는 죄인이고 누구는 죄인이 아니고 누구는 또 죄가 많고 적고 이런 게 아니라 다 우리는 첫사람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원죄의 상태 아래 우리는 다 놓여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일도 기여할 수 없다라는 것을 명백하, 명백하게 나타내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리스도의 그 표적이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무엇을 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여기 지금 우리가 계속 자유의지를 말했듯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택했다라는 그 조건을 근거해서 우리가 믿을 것이라는 것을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정을 말하는 거죠. 알미니안주의자들도 예정을 말하고 어, 이 개혁신학에서도 하나님의 예정을 말해요. 그러나 근본적인 차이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완전히 죄로 죽은 자들이다. 영적인 거지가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시체다. 그래서 우리를 먼저 살려야 하시는 거죠. 성령님께서. 거듭나야 된다 했잖아요. Born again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도 영적인 거지라서 아직 목숨이 살아있어서 아, 이렇게 어, 구명조끼를 받을 수 있고 약을 받아 먹을 수 있고 그 불치병 비유에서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 있기 때문에 약을 받아 먹을 수도 없고 구명, 구명조끼를 잡을 수도 없고 그런 비참한 죄로 죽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의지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 정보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론을 말하는 사람, 아, 우리는 알미니안주의자도 아니고 칼빈주의자도 아니고 우리는 Bible believer다. 아무리 Bible believer라 해도 말하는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말하는 내용을 보면 뭡니까? 알미니안주의자죠. 근본적으로 알미니안주의자들이 뭘 반대합니까? 칼빈주의의 튤립을 극렬하게 반대하는 거예요. 그렇게 극렬하게 반대하다 보니까 어? 로만 카톨릭으로 가, 가도 되겠네. 이렇게 해서 더글라스 보몬트 같은 사람이 가버렸잖아요. 많은 교수들과 신학생이, 졸업생들이 가버렸다니까요. 그런데도 그걸 모르겠습니까? 튤립을 반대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결국 로마 카톨릭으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내 자유의지가 있는데 내 자유의지를 왜 하나님이 침해하십니까? 이런 소리 하고 있다니까요. 왜 하나님 마음대로 합니까? 여기 스프로 목사님이 지금 여기서 말하듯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자의대로. 그 자의라는 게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에 일치되게 하나님께서 그 뜻에 기쁘신 뜻, 선하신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우리를 선택하셨다. 이것이 성경의 구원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 주권적 선택으로 우리가 예정함을 받았다. 이것을 바르게 알고 알미니안주의의 그런 구원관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빼앗기지 않도록 참다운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는 우리의, 우리가 믿을 것을 아시고 우리가 선택한 것이 조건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예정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죄로 죽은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 믿자마자 믿자마자 곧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 이 영광스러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믿음 끝까지 지켜가고 세대주의의 종말론이나 세대주의에서 말하는 그런 칼빈주의 튤립을 극단적 칼빈주의라고 이단 교리라고 말하는 그런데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이 믿음을, 이 개혁신학의 믿음을 지켜서 경건하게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